링크솔루션은 설립 이후 국내 쓰리디 프린팅 산업의 기술 국산화와 산업 적용 확대를 선도해 왔습니다. 디지털 제조 혁신을 이끄는 연결의 중심이라는 경영 철학을 기반으로 미래 제조 기술, 자율 생산 시스템, 산업 확장성을 핵심 고객 가치로 삼아 all-round 제조 플랫폼 기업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링크솔루션 대표 최근식입니다. 링크솔루션은 이천십오 년 설립한 회사입니다. 설립 이후 국내 쓰리디 프린팅 산업의 기술 국산화와 산업 적용 확대를 선도해 왔습니다. 기존의 높은 제조업 비중과 동시에 노동인구 감소로 시장의 요구에 대응하기 위해 쓰리디 프린팅 기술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으며, 설립 초기부터 저희는 디지털 제조 혁신을 이끄는 연결의 중심이라는 경영 철학을 기반으로 단순한 장비 제작이 아닌 쓰리디 프린팅 전 생애 주기를 아우르는 솔루션 개발에 집중해 왔습니다. 링크솔루션은 미래 제조 기술, 자율 생산 시스템, 산업 확장성을 핵심 고객 가치로 삼아 all-round 제조 플랫폼 기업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현재는 에스엘에이, 에프디엠, 엠비제이 등 다양한 쓰리디 프린팅 장비를 자체 개발 및 상용화했고, 현대자동차, 방위사업청, 엘지전자, 인비절라인 등 다양한 산업군의 고객들과 함께 산업별 적용 레퍼런스를 확보하여 시장 신뢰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링크솔루션은 고객의 니즈에 따라 최적화된 기술을 제공할 수 있도록 세 가지 핵심 프린팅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스엘에이 장비는 정밀한 표면 품질과 치수 정확도가 강점이며 대형 부품 및 다품종 중소량 제품을 생산하는 것에 적합합니다. 링크솔루션이 개발한 장비는 세계 최대 크기 수준의 출력 크기와 기존 대비 약 세 배 수준의 고속 제작이 가능한 기술입니다. 또한 floating 레진 기술을 적용하여 기존 쓰리디 프린팅이 넘지 못했던 높은 생산 원가를 보완하는 기술이 경쟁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에프디엠 장비는 산업용 슈퍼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소재 제작이 가능하며 일반 플라스틱보다 월등한 고내열, 고강도, 내마모성, 내화학성의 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성능 고부가치 제품을 제작하는 용도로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해군, 공군, 드론작전사령부 등 국방 분야에서 활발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추후에는 로봇 항공우주 부품 제작을 위해 다양한 피오씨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엠비제이 장비는 현재 링크솔루션에서 전략적으로 집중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금속 분말에 바인더를 분사해 적층하는 방식으로 고속, 고정밀, 대량 생산이 가능하며 기존 금속 가공 및 사출의 단점을 상당히 보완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각 장비 모두 국산 기술로 개발되었고 유지 보수성과 확장성이 뛰어나 국내 제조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링크솔루션은 쓰리디 프린터 제품의 설계 역량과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하여 미래시장 요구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쟁력을 통해 링크솔루션은 고객의 디지털 제조 전환 파트너로서 나아갈 것입니다.
다양한 소재를 사용하기 위해서 핵심적인 것은 장비에 대한 원천 기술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장비의 모든 파라미터에 접근이 가능해야 하고 소재에 따른 장비 시퀀스도 자유롭게 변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링크솔루션은 약 십 년간 장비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 개발을 진행해 왔습니다. 각 장비별로 들어가는 소재 타입은 크게 레진, 필라멘트, 파우더 형태가 있습니다. 링크솔루션은 고객사가 원하는 소재 및 물성으로 맞춤형 생산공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존 쓰리디 프린팅에서 아쉬웠던 소재의 제한성을 해소하는 기술로 다양한 제조 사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링크솔루션은 현재도 소재의 포트폴리오가 늘어나고 해당 제조 공정의 라이브러리는 더 많은 고객에게 새로운 가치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링크솔루션에서 하는 쓰리디 프린팅 서비스는 현재 제조하고 있는 모든 제품을 생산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양한 제조품들 중에서 쓰리디 프린팅을 통해 생산할 경우 고객사의 베네핏이 가능한 제품을 컨설팅을 통해 선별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존 방식 대비 기간 및 비용이 줄어든 부분이 있어 분석한 자료를 제공합니다. 또한 디에프엠을 통해 기능 및 성능이 높아지는 부분까지 컨설팅하고 있습니다. 해당 분석을 통해 정확한 데이터를 받은 고객은 추가 부품 생산에 대한 의뢰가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순환을 통해 고객군은 지속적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현재 대전에 건설 중인 자동화 파운드리가 완공되면 생산할 수 있는 영역이 더욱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링크솔루션에서 추진하고 있는 대전 공장은 링크솔루션의 모든 기술이 집약된 공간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체 개발한 장비들이 다수 설치될 예정이며 생산 공간은 무인 시스템으로 돌아가도록 계획하고 있습니다. 쓰리디 프린팅 생산의 장점 중 하나는 유연 생산입니다. 모빌리티 부품을 생산하다가 방산 부품을 생산한다고 해서 생산시설의 변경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생산 데이터만 교체하면 되기 때문에 한 공간에서 다양한 산업군 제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음악 플레이리스트를 선곡하고 자동 재생하듯이 생산 데이터를 list up하면 연속 생산을 할 수 있습니다. 링크솔루션은 공장 내에 에이엠알을 이용하여 생산이 끝난 제품을 후처리 공정에 보내고 신규 생산을 바로 할 수 있는 자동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해당 기술이 대전 공장에 이식되면 이십사 시간 생산이 가능해지며 이를 통해 기존 생산 기술에서 넘지 못했던 생산성과 원가 부분의 경쟁력이 생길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전 파운드리는 단순한 생산 공간이 아니라 첨단 디지털 제조의 테스트 베드로서 앞으로 국내외 고객사가 제품을 빠르게 검증하고 양산 대응까지 가능하게 하는 on-demand 제조 플랫폼의 핵심 인프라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글로벌 최고 수준의 제조 국가입니다. 링크솔루션은 제조업에 저희가 자체 개발한 첨단 제조 방식을 잘 연결하여 고객사 제품이 더 높은 부가가치를 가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쓰리디 프린팅에 특화된 모빌리티, 방산, 로봇, 반도체 등의 국내 생산품을 압도적으로 제조할 수 있는 파운드리의 파운드리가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K reference 기반으로 국외 시장 진출 예정이며 현재 동유럽, 동남아시아 등의 시장을 우선적으로 타겟팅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수출 실적도 발생하고 있고 이번 아이피오를 통해 해외 시장 진출을 가속화할 계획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앞서 설명드린 대전 파운드리 공장을 플랜트화하여 판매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단순 장비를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장비, 자동화, 엠이에스, 생산관제 시스템을 패키지화하여 쓰리디 프린팅 원스톱 솔루션 기업으로 성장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링크솔루션은 단기 성과보다는 지속 가능한 성장과 산업 내 실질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회사입니다. 장비 판매뿐만 아니라 제조 서비스, 소재 확장, 기술 컨설팅까지 완성형 제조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기술 기업을 넘어 제조 산업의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링크솔루션은 디지털 제조 전환의 선두주자로서 미래 제조 기술, 자율 생산 시스템, 산업 확장성을 핵심 고객 가치로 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통해 업계를 선도하며 제조 플랫폼 기업으로서 글로벌 리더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함께 대한민국 제조업의 미래를 만들어갈 투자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